백분의 백 마이너스 예, 전체 쓰레기 수분 함량, 즉 함수율을 의미합니다. 요걸 전체적으로 퍼센트니까 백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건, 습량 기준 회분 함량 같은 식은 좀 외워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습량이라는 건 건량에다가 함수율을 고려한다. 그런 개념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거기 공일 번 보겠습니다. 자, 완전히 건조시킨 폐기물 십 그램을 취해 회분량을 조사했더니 이 점 오 그램이야. 폐기물의 원래 함수율이 삼십 퍼센트였다면 습량 기준 회분 중량비는 얼마냐? 단 비중은 일 점 영으로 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습량 기준 회분 중량비 퍼센트로 구하라. 음. 자, 그러면 어, 뭐야? 건량 기준 회분 함량. 그러면 건량 기준 한번 어? 건량 기준 회분 함량은 전체 건조 중량에서 전체 회분 중량에 대한 비죠. 자, 그러면 전체 건량 기준 회분 함량입니다. 전체 건조 중량은 문제에서 얼마 줬어요? 완전히 건조 시킨 폐기물 십 그램이라 그랬잖아. 십 그램. 이 중에 어, 전체 회분은 회분량을 조사했더니 이 점 오래네. 이 점 오 그램. 자, 얘가 바로 뭐야? 그러면 건량 기준 회분 함량이잖아. 곱하기. 그쵸? 백분의 백 마이너스 함수율 몇 프로? 삼십 퍼센트? 음. 전체 큰 가로 치고 곱하기 백을 해줘야 되겠지. 그래 이제 퍼센트가 나오지. 그래서 계산했더니 얼마가? 십칠 점 오 퍼센트. 자, 이렇게 해서 간단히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공이 번 보게 되면 폐기물 중에 수분이 습량 기준으로 칠십 퍼센트다. 음, 건조, 건량 기준 함수율은 습량 기준으로 칠십 퍼센트다. 그 아까 습량 기준으로 칠십 퍼센트야. 우리가 지금 그 계산을 해놨지만 뭐 그냥 습량 기준은 습량 기준은 몇 프로라고? 칠십 퍼센트. 그러면 칠십 퍼센트니까 여기서 우리가 고형물은 얼마로 볼 수 있어? 삼십 퍼센트. 그렇지? 그럼 두 번째 우리가 여기서 물어보는 건 뭐야? 건조 기준 함수율.
건조 기준 함수율은 건조, 건조 기준? 건조의 기준 상태는 습량 기준이 아니지. 예지에. 그럼 삼십에 대해서, 삼십에 대해서 건량 기준 수분이니까 수분이 칠십 퍼센트 곱하기 백 하게 되면 예, 이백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응용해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거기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어느 도시의 쓰레기 시료 백 킬로그램의 수분 건조 무게 및 함수율 측정과 다음과 같은 결과를 가졌을 때 이 시료의 건조 중량은 얼마냐? 건조 중량. 자, 그랬을 때 수분 상태의 무게를 줬어. 음, 그 다음에 각각의 함수율을 줬어. 그러면 각각의 무게에 대해 함수율을 고려해서 다 더해주면 되겠네. 그쵸? 각각 건조 중량. 그만 제일 첫 번째 것만 일단 보자. 수분 상태의 무게, 수분 상태의 무게 칠십이지. 그거에 따른 함수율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백, 백 마이너스 백분의 백 마이너스 삼십 이런 개념으로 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수분 상태 같은 경우는 지금 첫 번째 거 칠십 킬로그램이야. 곱하기 백분의 백 마이너스 얼마? 수분이 몇 프로? 함수율 육십. 이런 식으로 다 하면 된다는 얘기지. 두 번째. 두 번째는 뭐야? 칠십. 목재류, 목재류, 목재류는 십삼이네. 십삼 곱하기 백분의 백 마이너스 함수율 얼마? 십팔? 음, 십팔. 플러스 세 번째는 구지 구? 구가 십이 퍼센트네요. 구 곱하기 백분의 백 마이너스 십이. 그 다음에 플러스. 근데 그 교재에 곱하기로 돼 있죠? 이거 플러스 좀 해주세요. 플러스가 맞습니다. 그러면은 세 번째는 팔 곱하기 백분의 백 마이너스 수분이 얼마? 십.